네, 안녕하십니까. 거상코리아 박재영입니다. 오늘은 급하게 좀 찍어봤습니다. 급하게. 요즘 문어 낚시를 또 많이 가시더라고요. 지금 뭐 나오는 것도 있고 안 나오는 것도 있는데 정말 대박인 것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벤트를 하기 위해서 영상 리뷰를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는 거상에서 나오는 문어 낚시 진짜 치트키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우선은 저희 광자에기입니다. 광자에기. 문어 낚시 하실 때 야간에 하시고 하시면은 집어등 많이 다시죠. 요거는 에기 자체에서 불빛이 나옵니다. 에기 자체에서 불빛이 나오기 때문에 별도의 이런 집어등을 달지 않고도 야간에 남들보다 조금 더 좋은 조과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치트키, 바로 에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색상도 5가지로 나와 있는데 고추장, 화이트, 그리고 워터멜론, 그리고 태극, 그리고 레인보우죠. 그래서 정말 문어들이 좋아하는 색상들만 한번 골라봤습니다. 이거를 굳이 3개나 다실 필요는 없고 왕눈이랑 해가지고 뭐 하나만 다셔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격대도 굉장히 좀 저렴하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정말 메리트 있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히트 상품이죠. 광안리 집어등입니다. 광안리 미니 발광 집어등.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사용하시던 왕눈이에다가 스냅에다가 하나만 더 체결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요즘 한치 낚시에서도 제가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갈치 낚시, 햇빛 낚시에서도 굉장히 유용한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하나 구비해 두시면 이번에 문어 시즌 때 못 쓰셨다 하더라도 좀 있으면 갈치도 가실 거고 할 때 굉장히 요긴한 제품입니다. CLL-03이라 돼 있는데 이게 5개 들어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을 구입하실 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직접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 제가 수조를 구해왔습니다. 잼병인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안리 집어등 같은 경우에는 넣으면 이렇게 RGB 색상이 순서대로 나옵니다. 지금 그린, 레드, 흰색, RGB는 아니네요. 그러니까 색상별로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고, 그리고 광자, 저희 광자에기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으시면 은은하게, 광자에기 같은 경우에는 은은하게 여러 색상이 바뀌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은은하게라 했는데 갑자기 반짝반짝거리네요. 어쨌든 이렇게 색상이 나오기 때문에 이 에기 하나만 넣으셔도 굉장히 좋은 집어 효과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야, 반짝반짝하니 보기만 해도 문어가, 제가 문어였으면 벌써 올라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오늘은 이벤트를 위해서 영상을 찍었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오늘 댓글, 구독은 필수고요. 구독은 필수고 댓글만 달아주시면은 이 광자에기 5색, 그러니까 총 5개를 5분에게 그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소개시켜 드렸던 광자에기 진짜, 그리고 미니 발광 집어등 정말 치트키입니다.
저희 구독자분들만 알고 계시고 가셔서 좋은 조과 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만 해도 이벤트를 3개인가 4개인가 촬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